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이사부입니다. 오늘 종목 분석은 덕산하이메탈 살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주력 사업에서 실적 호조가 계속되고 있는 덕산 하이메탈인데요. 어떤 이슈가 있고 향후 주가 전망은 어떨지, 또 매매는 어떻게 해야 최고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상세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독 신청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추천 종목과 동영상이 빠르게 전달될 수 있고 동영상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덕산하이메탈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. 제가 제목을 실적 호조 덕산하이메탈 우주항공 자립 성공할까, 이 우주항공에 대해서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이 지금 화면에도 우주항공에 대한 이런 그 내용이 나오고 있지만 이게 우주항공에 관련되어서 덕산 하이메탈이 자회사를 통해서 어, 자립을 추구하고 있어서 이 부분이 어떻게 성장 모멘텀이 될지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주력 사업을 좀 먼저 얘기한다면 어, 제가 어, 좀 메모를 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. 이 덕산 하이메탈에 그냥 여기다가 이, 이름을 덕산 하이까지만 쓰죠. 이 덕산 하이의 주력 사업은 솔더볼입니다. 이 솔더볼이 반도체 패키징 장비 중에 일부인데요. 어, 장비 부품이죠. 어, 이 솔더볼이 어, 솔더볼 제조가 주력인데 지금 현재 솔, 반도체 업황이 어, 혹한기를 지나고 있다고 이렇게 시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죠. 아무래도 반도체 업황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어, 이천이십일 년 전년에 비해서 육십구 퍼센트, 칠십 퍼센트 가깝게 감소했고, 하이닉스는 사 분기에 영업 적자를 어, 칠천억 이상 보였습니다. 이렇게 반도체 업황이 혹한기라는 기사가 연일 나오고 있는 중이고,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내지 이 분기, 즉 상반기가 반도체 업황이 저점을 지나는 기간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빨라도 이십삼 년 올해죠. 올해 이십삼 년 이 분기 후반 또는 하반기에 업황 회복을 기대하는 부, 그 분위기입니다. 삼성전자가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영업이익이 사조 삼천억 수준으로 하락했고, 하이닉스는 영업 손실이 칠천육백육십삼억 원이 에, 될 것으로 잠정 집계되고 있습니다. 증권사에서는 삼 분기부터 공급 축소와 재고 감소 효과가 나타나면서 업황이 개선될 것으로 보는 전망이 많은데요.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덕산 하이메탈은 주력 제품인 솔더볼, 또 마이크로 솔더볼이 꾸준한 수익을 그 수요를 내면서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마이크로 솔더볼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 자체 개발한 것인데 백삼십, 어, 마-, 우리가 마이크로미터, 어, 백삼십 마이크로미터 이 부분에서 글로벌 시장에 이 글로벌 시장, 글로벌 시장의 칠십 퍼센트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칠십 퍼센트면 뭐 거의 막강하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별도 기준으로는 이 실적이 아주 좋았어요. 별도. 그래서 매출이 칠백사십구억, 또 영업이익이 이 삼 분기까지 별도 삼 분기까지, 지금 사 분기 것은 확정이 안 됐으니까 삼 분기 확정 별도로 매출이, 어, 칠백사십, 칠백사십구억 원, 칠백사십구억 원, 영업이익이 백억 수준을 나타냈는데, 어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전년, 그 연결, 연결 실적으로는, 이게 연결 실적으로는 삼 분기까지 똑같이 삼 분기 누적으로 해서, 어, 매출액이, 어, 천이백삼십이억, 여기에 영업이익이 이십구억이니까, 어, 매출액은 늘었죠. 매출액은 이 별도로는 칠백사십구억이고 누적 이 연결로는 천이백삼십이억이니까 매출로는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백억에서 이십구억으로 줄어들게 됩니다. 이것은 이제 이유가, 어, 덕산 미얀마죠. 디에스 미얀마가 실적이 조금 그, 어, 안 나온 상황인데 삼 분기까지 누적해서 매출이 이백팔십일억 원에 순손실이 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한 영향으로 연결 실적이 좀 안 나왔는데, 업계에서 보는 전망 또 이 기업에서 보는 전망으로는 올해 디에스 미얀마의 실적이 정상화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, 여기에다가 이제 이 덕산 하이메탈의 성장 동력이 뭐냐 하는 것이거든요. 지금 주력 사업은 계속 성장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다가 또 하나의 날개가 이, 들고 있는 것이 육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 덕산, 덕산 넵, 넵코어스입니다. 덕산 넵코어스. 이 덕산 넵코어스가 우리가 뭘 하고 있느냐면은, 어, 이제 항법장치, 우주 항공사업에서 쓸 수 있는 위성 항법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위성 항법장치.
요 부분이 이제 앞으로 성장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죠. 어, 이 덕산넵코어스의 어, 지분을 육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, 이게 이제 국방부 방위사업청의 무기부품 국산화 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것이 있거든요. 이 무기부품 국산화 개발 사업의 주관사로 선정되면서 이 덕산넵코어스가 어, 향후 삼 년 동안 총 예산 오십삼억 사천만 원을 지원을 받으면서 국산 소형 무장 헬기에 탑재되는, 어, 이 위성 항법 장치를 이지아이라고 합니다. 위성과 통신하는 핵심 항법 장치인데요. 이 이지아이를 개발해서 이천이십오 년 상용화할 것을 목표로 개발하게 됩니다. 이미 두산, 아니 덕산 넵코어스가 누리호의 위성항법 수신기를 개발해서 우주항공산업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기업인데다가 이 우주항공산업의 이 부품 국산화를 이 덕산 하이, 이 덕산 넵코어스가 앞장섬으로 인해서 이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성공을 하게 되면 군 전력에도 첨단화, 정예화에 기여하는 바가 매우 클 것으로 보이고 수출 가능성도 증가해서 성장 모멘텀이 될 것이다. 이렇게 어, 시장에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러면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덕산 하이메탈 차트입니다. 그러면 우선 월봉을 좀 봐주시면, 어, 월봉을 보시면 이게 지금 덕산 하이메탈의 월봉인데요. 쭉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계속 일 년 동안 하락했죠. 지수도, 우리 지수도 일 년 동안 하락했는데 이 덕산 하이메탈도 일 년 동안 하락을 계속 해왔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일봉에서 보면 이제 최근에 이 일봉에 여기, 어, 조금 확대해서 보기 좋게 만들어 보면 일봉에서 여기 지표를 한번 보세요. 여기에, 어, 이렇게 웅덩이가, 깊은 웅덩이가 하나가 있죠. 깊은 웅덩이. 그리고 여기에도 웅덩이가 있는데 좀 얕아진 웅덩이가 있죠. 그러면 지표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지표가 좀 올라갔죠. 그런데 주가는 이제 약간 이렇게 이쪽 웅덩이가 있는, 어, 저점과 이 낮은 웅덩이가 있는 저점을 연결하면 주가가 이렇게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온 거죠. 그런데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이만큼씩 실렸다는 겁니다.
거래량이 실리면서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있는데, 이 종목들이 바닥에서 이 거래가 만만치 않은 거래잖아요. 지금 어 거래량이 육백이십만 주, 여기는 거래량이 육백칠십만 주거든요. 그러면 육백이십만 주, 육백칠십만 주의 이 어마어마한 거래량이, 평소에 거래량이 거의 없던, 거의 평소에 거래량이 드러나지 않던 이 주식에서 바닥권에서, 우리가 바닥에서 주가를 올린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. 그러면 저게 돈이 들어간 것이거든요. 저 돈이 들어간 자리에서 제가 삼십 분 봉도 좀 보여드릴게요. 삼십 분 봉도 보면 이 꼭지 부근에서 처음 내려온 거거든요. 그러면 이, 이러한 부분은 윗꼬리 감싸기를 하기 위해서 이 주가가 모멘텀이 없다고 하더라도 오천육백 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적어도 아무런 그 재료가 없다고 하더라도 오천육백 원대에 주가가 올라설 수 있는데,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매집이 일어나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이 일단 여기는 내려오고 있는 이동평균선이기 때문에 내려오고 있는 이동평균선은 저항이 됩니다. 그러면 저 내려오고 있는 이동평균선이 있는 가격까지 이제 칠천이삼백 원 정도 되겠죠. 저 칠천이삼백 원 정도까지는 지금 상승의 힘이 남아있다. 그리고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보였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, 앞서 제가 실적에 대해서도 어, 연결 실적과 그 개별 실적을 말씀을 드렸는데, 실적이 연결 실적은 보시다시피 조금 어, 그 적어졌어요. 개별 실적에 비해서. 그런데 개별 실적으로만 놓고 본다면 영업이익이 백억 원을 기록을 한 것이고 매출도 칠백사십구억 원을 낸 거죠. 근데 이제 이게 지금 디에스 미얀마가 영업 손, 손실을 백이십칠억 원을 냈기 때문에 그 백이십칠억 원이 반영이 되어서 이십구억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실제로 덕산하이메탈 이 자체 솔더볼로만 놓고 본다면 백억 원의 영업이익을 낸 것이죠. 그러면 주력 사업인 솔더볼에서 계속 그 실적이 나고 있고, 이제 어, 첫 해였거든요. 이 디에스 미얀마가 어, 사업연도 첫 해에 적자를 보였지만 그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천이십삼 년에 정상화가 되면 일단 적자만 안 봐도 되는데 만약에 흑자를 낸다면 더 좋아질 것이고, 이번에 예, 국방부에서 국책 과제로 수행하게 되는 이 위성 항법 장치 이 부분으로 어, 도전을 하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제시해드렸던 실적 호조 덕산하이메탈 우주항공 자립 성공할까 이 부분에 영향을 받으면서 양호한 수익을 낼 수 있다, 이렇게 예, 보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지금 바닥권에서, 자, 이거 좀 지워보고 말씀을 드린다면 어, 바닥권에서 이제 막 관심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. 역사적인 바닥권에서. 월봉 다시 보여드리면 월봉, 주봉, 완전 바닥권에서 이게 주봉이에요. 그러면 주봉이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이 바닥권 주봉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실렸다는 것이죠. 그러면 이 주식을 매집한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매집했기 때문에 의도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? 그러면 이 주식은 앞으로 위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, 이렇게 보는 것이 맞고, 그렇다고 본다면 어, 힘을 한번 내고 쉬고 있는, 여러분들이 삼십 분을 보더라도 삼십 분 봉을 보더라도 이렇게 올라갈 때에 힘을 이렇게 쫙 냈거든요. 쫙 내고 나서 쉬고 있는데 이 쉬는 자리에서의 거래량이 별로 없다는 거죠. 어, 이런 부분을 놓고 볼 때는 이 종목을 우리가 트레이딩 해볼 수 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어, 일단 지금 오천구십 원이니까 목표가를 너무 높게 잡지는 않고 일 차 목표가는 육천 원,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됩니다. 이 차 목표가는 한 칠천 뭐 이백오십 원, 칠천이백 원이나 칠천삼백 원 이렇게 일 차 목표가, 이 차 목표가 잡아보시고, 저는 이게 중장기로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 차 목표가, 이 차 목표가를 보시면서 이후에는 추세가 만들어지면 추세를 따라가고 그 추세에 대해서는 계속 언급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에서 바닥권에서 나 이제 위로 올라가고 싶어 라고 하는 매수 신호를 확인을 했으니까 여러분 신규 매수도 좋고요. 분할 매수 한다면 좋은 해결 방법이 나오겠죠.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육천 원, 이 차 목표가 칠천이백 원까지 제시해 드리고, 자, 중장기 목표가로는 뭐 물론 뭐 저기 만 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볼 수 있겠죠. 이 부분은 저, 어, 이 검정색 선 이백사십 일 이평선인데요. 이백사십 일 이평선을 돌파하는 것을 보고 대응을 하시면 그때 또 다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덕산하이메탈 말씀을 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신청, 알람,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, 이런 종목들 바닥에 있기 때문에 실적이 뭐, 어, 터무니없는 적자 기업도 아니에요. 이런 좋은 종목들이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왔다. 수급 우선이죠. 어, 이 수급을 놓치지 말고 좋은 수익을 내시기를 어, 응원합니다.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